반갑습니다. 현재 일요일 밤이고요. 9월 27일 금요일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금요일은 메타버스가 눈에 띄었죠. 그리고 이제 식량, 곡물 관련주들도 눈에 좀 띄었습니다. 그 외에 많은 종목들이 좀 올랐는데 이전에 말씀드렸던 금리 인하에 해당되는 그런 신기술, 메타버스 대표적이랬죠. 메타버스가 슈팅이 나온 모습이고, 그 다음에 식량 곡물이 조금 새롭게 들어왔는데 파업 이슈로 이제 갖고 자세한 거 한번 볼까요? 자이언트 스텝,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메타버스 대장 맥스트가 대장인 것 같은데 이제 징백이니까 이제 또 이 둘이 대장지를 누가 하는가, 이게 또 중요 포인트가 되겠죠. 고려산업이 총파업 예고, 사료테마 상승 속 급등을 했는데, 자, 세력이 포착됐습니다. 바이오다인 좋았죠. 어제 관심 종목, 목요일 관심 종목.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게 종가 배팅이다라는 걸 알 수 있죠. 웹툰 쪽도 움직였는데 딱히 세력은 포착되지 않았습니다. 형제리트 매출 호조, MP 메타버스죠. MP는 이전에 세력이 포착됐고 지금 반등이 나오는 모습이죠. 버넥트도 역시 메타버스. 이게 메타뿐만 아니라 삼성전자도 이제 VR 기기 출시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좀 트리거가 된 것 같아요. 삼성전자도 이제 하반기에 메타버스 구글이랑 협력한 그게 나올 예정이라 했으니까. 그다음 중국 쪽 관련해서 경기 부양 기대감 속에 화장품 수요가 늘 것이다 해서 화장품 움직이는데, 모르겠어요. 화장품은 이제 과거에, 과거는 아니죠. 몇 달 전에 이제 세력이 들어왔고 그 세력이 이제 나가려는, 한 번 더 해먹어야죠. 돈이 강하게 들어왔으니까 그런 모습의 일환이지 않을까. E8 요것도 이제 좀 끼가 좋은 종목입니다. 알체라 메타버스. 그 다음 화학주들이 이제 그런 삼성전자의 좀 빈 자리를 좀 채우는 그런 모습이죠. 화학주, 정유주 이런 것들이 좀 순차적으로 좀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사료, 제가 볼 때 고려산업은 다른 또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재료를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일단 세력이 나온 건 고려산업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세력이 있는 건 고려산업이었고, 메타버스 테마가 강했다. 금요일은 이렇게. 그 다음 재료는 뭘 봤냐? 재료는 멤버십. 자, 지금 여기 직장인 혜자 멤버십에 이제 스윙이 나가고 있는데, 이거 지금 하나도 지금 이게 진행 중이면은 여기 공지 올려두고 이제 탈출이거나 손절 안 하거든요. 탈출이거나 수익이면은 이제 공지 내리는데, 그 많던 애들이 다 지금 올라오고 있죠. 실패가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단돈 25만 포인트야. 혜자 맞지? 그래서 금요일은 시장 분위기 좋다 했죠. 금투세 뭐 한다 안 한다 뭐 겁주는데, 뭐 할 거면 내년에 할 건데 지금 당장 매매를 해야지. 시장 잘 보고 있죠. 그래서 금요일은 이런 고려아연, 영풍 정밀이 대장이고, 요 관련주들 좀 봤고, 그다음 바이오다인은 이런 이슈가 있었죠. 그다음 반도체 오늘 좋았습니다. 금요일날 좋았습니다. 원전도 봤고, 그 다음에 2차전지도 보고, 그다음에 ESS를 좀 보고 있어요. ESS. 이게 지금 로봇도 보고, 그러니까 로봇을 먼저 우선적으로 좀 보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반도체는 순환매로 돌 거고, 2차전지 순환매로 돌 거고, 금투세는 뭐 하던 말던, 일단 지금 상황으로는 모든 종목이 반등이 나올 것이다. 왜? 우리 가장 큰형 나스닥이 추세 상승을 강하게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2차전지도 이제 뭐 바닥 찍었다. 중국의 그런 경기 부양책에 이은 수요가 늘 것이다 하면서 반응이 오고 있고, 반도체 말할 필요도 없죠. 자, 이렇게 재료를 받고, 자, 그 다음에 스윙 관심 종목 한번 볼까요? 자, 스윙 관심 종목으로는 코스맥스 화장품 관련주죠. 그런 중국의 그런 수요 확대에 따른 코스맥스.
그다음 아이퀘스트, 요게 아마 VR 메타버스 관련주인가 그럴 텐데, 요것도 바닥에서 돌리려는 모습이죠. 스윙으로 지금 관심 종목들이 다 스윙입니다. 타이거일렉, 어차피 급한 거 주면은 못해. 직장인들 뭐 따라 못해요. 기법을 알고 있어야 뭐 거기서 뭐 어떻게 하든가 말든가 하지. 바닥에서 돌리려 하는 스윙 관련주를 여러분들 드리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다 해서 스윙을 드리는 거고, 이제 그 뭐냐 세력 이제 이 스윙이 일반 스윙입니다. 기간이 좀 걸리는 스윙이고, 이제 세력주 스윙은 저점 따서 하는 스윙은 이제 그 스윙 아카데미 이제 거의 끝나가니까 끝나면은 이제 무료방 열어서 거기서 관심 종목 같이 줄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요거는 그냥 일반 스윙이에요. 우리가 이제 차트 보고 하는 차트 스윙이라면 되겠네요. 차트 스윙입니다. 인카도 과거에 정말 강하게 움직였던 세력이 있는 종목이었죠. 그게 이제 밀리고 차트가 괜찮아 보인다. 돌리려는 자리다. 케이사인도 이제 보안 관련주로 대표적인 금리 인하의 수혜를 받을 수 있겠죠. 한국타이어 앤 테크놀로지입니다. 이것도 바닥에서 돌리려는 모습의 차트 스윙입니다. 이렇게 종목들 정리해보고, 자, 이번 주 장이 좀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다음 주도 좋을 것 같습니다. 10월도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이유가 없죠. 차라리 근데 11월 다가와서 뭐 금투세 한이 많이 이제 뭐 주말 동안 이제 금투세 뭐 유예한다는데 뭐 모르죠. 근데 유예해야 됩니다, 진짜. <laughs> 해야 돼요. 하면 바로 미국장 바로 할 거야. <laughs> 그때 우리 스윙 아카데미 배운 그 TN지표 활용해서 매매가 충분히 잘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번 주 금요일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도 화이팅 합시다. 끝.